네, 안녕하세요. 체스인사이드입니다. 네, 오늘은 슬라브 포메이션에 대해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지난번에 알아본 카로 포메이션과는 친구 포메이션이라고도 할 수가 있는데, 자, 그 이유는 조금 이따가 알아보도록 할게요. 슬라브 포메이션은 이름 그대로 슬라브 디펜스나 세미 슬라브 디펜스 아니면 퀸스 갬빗 등 다른 오프닝에서 굉장히 많이 나오는 폰 구조고요. 자, 이 폰 구조의 특징을 하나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슬라브 포메이션은 백의 C폰과 흑의 D폰이 교환된 형태입니다. 그리고 백만 중앙에 폰 하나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백이 더 넓은 공간을 차지할 수 있습니다. 더 넓은 공간을 차지하고 있는 것은 이제 기물의 활동성에 크게 영향을 주게 되겠죠. 보시면은 카로 포메이션과 비슷하게 백은 네 개의 행을 가지고 경기하고요. 흑은 세 개의 행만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근데 카로 포메이션과 비슷하게 이거는 흑의 굉장히 견고한 수비 방법이고, 어, 특별하게 약점이 없기 때문에 어, 경기를 좀 단단하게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은 백이 더 넓은 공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많은 기물 교환은 흑한테 좋은 결과를 가져다 줄 겁니다. 특히나 어, 흑 입장에서는 이 밝은색 비숍, 카로 포메이션에서도 이 밝은 비숍을 밖으로 꺼내는 게 중요했었는데, 어, 슬라브 포메이션에서도 똑같이 이 비숍이 관건이 되겠습니다. 자, 근데 이 포메이션이 어떻게 나왔는가 잘 보시면 보통은 퀸스 갬빗에서 백이 D폰과 C폰을 올렸을 때 흑이 요 디 파이브 칸을 강하게 지키고 그 다음에 D폰으로 백의 C폰을 잡으면서 요 포메이션이 만들어졌을 거예요. 그래서 전환될 수 있는 가능성이 백이 요 폰을 빨리 잡지 않는다 그러면 흑이 바로 비 파이브로 나오면서 요 폰을 지킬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백의 퀸스 갬빗을 받아들이고 그 다음에 요 폰을 지키는 형태로 경기를 풀어가는 거죠. 그러면 백은 어떻게 반격을 하느냐? 보통은 이제 비 쓰리 혹은 에이 포까지 끌고 와서 퀸사이드를 망가뜨리거나 혹은 비숍을 지 투로 전개해서 긴 대각선을 잡는, 요건 이제 카탈란 오프닝이라고 알려져 있는데 이런 식으로 접근할 수도 있습니다. 자, 흑이 비 파이브로 폰을 지키지 못한다 그래도, 자, 예를 들어서 바로 폰이 교환이 되고요. 씨 포 폰이 잡히고 나서 비숍이 되잡았을 때 대개의 경우 백은 비숍으로 되잡습니다. 이때 흑이 바로 비 파이브로 밀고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자, 이렇게 되면은 흑의 어두, 이 밝은색 비숍, 그러니까 밖으로 꺼, 나오지 못한 밝은색 비숍이 비 세븐으로 곧장 다음 수에 이동할 수도 있고요. 곧장 다음 수로 이동할 수도 있고 에이 식스 이후에 그 다음에 씨 파이브로 브레이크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것들도 일단은 가능한 전략이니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카로 포메이션과 비슷하게 이제 흑한테는 이제 브레이크 찬스가 한 두 개 정도가 있어요. 가장 대표적인 게 씨 파이브와 이 파이브죠. 자, 이렇게 밀고 나오게 되면은 백의 중앙을 반격하고 자신도 상대와 동등한 이제 중앙과 공간을 차지할 수 있습니다. 어, 씨 파이브를 잠깐 보시면 씨 파이브를 밀고 나와서 교환이 된다. 자, 그러면은 폰 구조가 완전히 똑같아지죠. 이러면은 흑이 동등한 싸움을 만들어줄 수 있는 거고, 여기서 흑이 백의 폰을 잡는다. 이렇게 되면 아이큐피, 이제 나중에 배우게 될 아이큐피로 전환이 될 수도 있다. 이 가능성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카로 포메이션과 비슷하게 우리가 카로 포메이션 봤을 때 백의 어, C폰이 씨쓰리냐 혹은 씨포냐에 따라서 이제 전략들이 좀 달라졌는데, 어, 슬라브 포메이션에서는 대개의 경우 백이 일단 이쓰리를 두면서 폰을 회수하고요. 그 다음에 다시 이포로 올라갑니다. 어, 슬라브 포메이션에서 거의 백의 전략은 이 퀸사이드 공격은 거의 주를 이루는 경우는 없어요. 보통은 이포로 전진하면서 중앙을 차지하고요. 중앙과 그리고 흑의 킹사이드를 공격하는 경기가 진행이 될 겁니다. 자, 그래서 거기서 이제 몇 가지 요소들이 나오는데, 어, 이 파일이 열려있지 않기 때문에 백의 나이트가 뭐 이파이브로 이동하고선 뭐 룩이 뒤에서 뭐 뒷받침을 해주고 게다가 뭐 룩 리프트를 한다, 이런 것들은 이제 카로 포메이션에선 가능했는데 이제 그게 지금은 되지 않는 상황이죠. 자, 그러면 백은 어떻게 경기를 풀어가냐면 이포를 올려놓고 그리고 F폰을 쓰는 전략을 많이 사용합니다. 이렇게 되면 킹사이드 쪽에서 폰의 우세를 가져갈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슬라브 포메이션에서 어, 흑이 이파이브 브레이크를 할 때, 특히나 백이 D폰과 이폰을 이제 네 번째 행에 배치했을 때 이파이브 브레이크 할 때 좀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물론 씨파이브나 이파이브 브레이크 모두 이렇게 폰이 나란히 있을 때는 상대 폰의 전진을 막아야 됩니다. 이거는 카로 포메이션에서도 강조를 드렸고, 이렇게 되면 통과한 폰이 생기니까 요거는 방지를 좀 해야 되고요. 자, 근데 또 가지, 또 한 가지 일단 가능성이 흑이 이파이브로 브레이크를 성공했을 때, 자, 되잡고 나서 나이트로 되잡았다고 볼게요. 그러면 이 다음 수에 백이 곧장 F폰을 밀면서 킹사이드를 잡아갈 수가 있어요. 이러면 나이트가 도망가게 될 거고, 이제 폰들이 전진하면서 경기를 어, 백이 좀 더 공격적으로 풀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좀 경계를 하셔야 되고, 이게 카로 포메이션에서는 불가능했어요. 보시면은 카로 포메이션에서 이파이브 폰 브레이크 이후에 F폰이 올라와 봐야 이거는 오히려 자신의 킹을 약하게 만드는 거고, 폰 하나만으로는 이제 백이 뭔가를 얻기가 힘들죠. 근데 지금은 폰이 이포 칸에 있기 때문에 이 공격이 굉장히 강해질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어 이제 브레이크 할 때 흑이 좀 조심해야 되는 부분들이 좀 있고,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또 짚어드리면 백이 어, 카로 포메이션에서 백이 씨파이브로 이렇게 포지션을 다 땄던 것처럼 여기서도 백이 이파이브를 둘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나이트한테 디파이브 칸을 허용을 하는 거거든요. 중앙의 outpost를. 하지만 폰이 올라가면서 지금 공간을 차지했고, 지금 나이트를 쫓아냈기 때문에 지금 흑의 킹사이드를 조금 더 강하게 압박해 줄 수 있습니다. 게다가 여기서 F폰까지 데리고 와서 이제 공격하는 것도 충분히 가능해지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킹사이드 공격과 중앙으로 백이 경기를 한다. 그리고 특히나 이렇게 백이 좀 강력, 강하게 압박을 한다 그러면 흑은 좀 재빠르게 씨파이브로 브레이크를 해내고 그 다음에 C열을 이용해서 상대한테 반격을 해줘야, 그래야 상대 공격을 어느 정도 방어해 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슬라브 포메이션을 살펴봤는데 어, 카로 포메이션과 정말 비슷한 구석이 많은 그 포메이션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친구라고 제가 표현을 했는데, 그래서 뭐 슬라브 디펜스와 카로칸 디펜스를 같은 레퍼토리로 사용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사실 저도 그런 레퍼토리를 가지고 있고, 그래서 이런 폰 구조를 이해하고 계시면 경기를 풀어가기에 조금 유리한 부분이 있을 겁니다. 자, 다음 시간부터는 이 예시들을 보면서 다시 한번 요 전략들을 같이 한번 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